고양이 키우기 보.
벌써 겨울이 다 왔네. 추유를 데려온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말이야. 그러고 보니까 추유를 유진의 집에 한 번도 데려가지 못했었네. 오늘 한번 데려가 볼까? 크리스마스기도 하니까. 아! 모래를 미리 부어놓고 가는 걸 깜빡했네. 지금 부어놓아야겠다.
쟤를 데리고 가는데 잠깐만, 모래 새 건데?
찾았다.
이거 모래 새 거잖아! 어? 뜯지도 않았었네! 스페이스바를 연속 클릭하세요. 45번 남았습니다. 이렇게 많이 해버리면 안 되는데. 고양이가 이거 모래 이렇게 많이 해버리면 고양이가 방바닥에도 모래를 다 흩어놓는데. 으아!
모래도 부어놨으니 이제 추유도 챙겨줄까?
왜 밖에 나가는데 모래를 채워놓는 거야? 눈사람이다. 눈사람, 눈사람 만질래. 눈사람, 눈사람 만져보고 싶어요. 어우, 저 고양인데요. 눈사람 좋아해요. 뭐야, 눈사람에 대해서 아무 생각도 없잖아, 이 자식. 이거 위로 올라가 볼까? 저쪽에 문이 있어. 이쪽에 문이 있으면 좀 이상한 것 같긴 하지만 바깥인데 문이 있으니까 문 쪽으로 가자구. 뭐야, 애 집이잖아. 그 고양이가 추유야? 어, 맞췄어.
아, 너무 늦게까지 놀았네.
이야기하고 노는 동안 시간이 다 갔네.
그럼 시간도 늦었고 하니까 이만 가볼게.
벌써 가려고? 그럼 내가 조금 바래다 줄게.
아니야, 괜찮아.
정말 안 바래다 주는 거니? 너무 행교 아니니? 이 지금 추운 날씨에 날 내팽겨쳐 둔 거니? 이 자식이? 어? 아주 너무하구만.
추유야, 목줄 풀어줄게. 그러고 보니 추유가 많이 컸네. 얼마 전만 해도 손으로 들 수 있을 만큼 쪼만했는데. 눈 색깔도 바뀌고 귀도 좀 더 길어지고 꼬리도 훨씬 길어졌네. 정말 내가 알고 있던 그 추유가 맞을까? 아참, 추유에게도 이 말을 해줘야 하는데 깜빡했다. 추유야, 메리 크리스마스!
멋지다.